아이고, 오늘은 뭐가 나올까나. 아, 나도 이제 나이 들었나봐. 뭐 이거 까면서 자꾸 흥얼거려 노래가.
야, 뭘 까는지는 설명해주고 시작을 해라.
아니, 다 알지 뭐. <laughs> 아니, 전문 유튜버도 아닌데 뭐 그냥 자연스럽게 까는 거지, 자연스럽게. 아이, 굳이 막 유튜브 구독자 얼마 없는 제 채널에 유튜브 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 해달양반입니다. 오늘은 유희왕 듀얼 영상은 아니고 레거시 오브 디스트럭션 통깡할 거예요. 이거 할 것도 아닌데 뭘. 아, 벌써 했네.
그렇게 해야지.
<laughs>
너 유튜버야, 이 자식아.
아니, 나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유튜브는 그냥, 아니, 아무튼 이런 거 설명 어차피 필요 없어. 다 몰라. 아니, 모르는 게 아니고 어차피 다 알아.
그래.
이게 결국 시청자들이 궁금한 건 그래서 네 결과물은 뭐냐야. <laughs> 그래서 아예 그냥 쇼츠로 만들까 싶어. 그냥 귀찮으니까 이러는 거지. 일단은 그래도 구색은 살려야 되니까 special pack은 약간 여러 해.
쇼츠용이야?
아니. 그냥 이건 마지막에 까더라고, 마지막에. 저리 가. 아우, 일부러 칼질도 안 하고 있어. 논란 없으려고. 아, 이거 뭐 카드군은 많이 주긴 하던데 원하는 게 안 나온다는 게 정배지. 아, 이런 애들은 좀 찾던 건데. 아, 집에 가서 나중에 분류해야지. 어차피 커뮤니티 거기에 결과물 해서 올려놓으면 되니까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 그래도 영상 조금씩 하면서 뭐가 좀 달라지긴 달라진다. 용신 사피르. 시작부터 좋은데? 아무것도 안 나올 것 같아. 그렇지. 통깡을 바라보는 시청자의 관점은 크게 두 가지인 것 같더라고. 내가 원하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 는 그러니까 청자의 관점, <laughs> 시청자의 관점에서 내가 원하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랑 네가 원하는 게 안 나왔으면 좋겠다 둘 중 하나인 것 같아. 참 사람 심리가 간사하지.
아, 여기서 엔티기어가 하나 나오는구나.
몇 가지 나와 이거. 나는 되게 찾는 게 많거든. 항상 내가 찾는 거는 대부분의 시청자들이 찾는 거랑 반대라서 나는 통깡을 해도 그렇게 데미지가 없지 않을까 싶은데 어째 양쪽 모두가 충족하는 영상이 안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왜지? 아, 맞다. 이거 그거구나. 어차피 생각해보니까 그거 해야겠구나. 좀 빨리 까야겠네.
뭐, 왜?
한 통 더 있잖아. 그러니까
천천히 까도 된다.
반짝이는 거, 반짝이는 거 나온 것 같아.
영상 나눠서 찍으면 되니까.
내화 찬환 짠! 황금개.
황금개.
아, 자, 개별 주문 건수가 좀 완화되겠구만. 뭔 소리지?
오, 코티야?
아니야. 그냥 울트라래요.
아, 그냥이네.
범용.
범용이야?
예, 궁금하신 분들은 유희왕 발드라스라고만 검색해도 아마 나올 거예요. 저도 그렇게 검색했기 때문에. 암튼 적절한 거. 뭔가 너무 초반부에 나왔으니까 이제 뒤로부터는 대단한 거 기대하지 마라 애송이라고 할 것 같은데. 통이 제... 어? 아, 얘구나. 라이트로드. 라이트로드 계열도 여기서 나온다. 너무 대단한 걸 기대하지 마라 애송이 라고 하는 것 같아. 슬금슬금 나오네.
황금계 덱 잘라고?
그래도 나오면 좋고, 어차피 하급 몬스터들 다 저렇게 노멀이나 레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나오면 그냥 짜볼까 싶었지. 역시 원하는 건 주지 않지. 이런 게 자꾸 쌓인다 이거지. 너무 테마가 많아서 어느 거 뭐가 나와도 나올 수가 있다 는 걸로. 심지어 탱크도 아니고 탱커야, 탱커.
탱커야?
방어력 진짜 약해 보이는데. 그렇다. 이번 통은 라이트로드다.
니 뜯을 때 이 팔꿈치 떼라.
그래?
자꾸 이거 흔들린다.
아, 오케이.
화면 흔들린다.
환주다. 하지만 난 안 만들 거지.
우리 와이프 좋아하겠네.
아, 이런 일러스트를 좋아하시는 건가?
왠지 좋아할 것 같은데.
지금 여쭤봐봐, 옆에. 와! 좋아하시면 가지라 그래. 어차피 나 안 쓸 것 같아. <laughs> 난 내 입장에선 짐 줄고 좋은 것 같은데. 좋아. 이거 은근히 안 보였는데. 이? 하나 빼놔야지. 아무튼 이 통이 잘만 나오면 한 번에 여러 덱을 손볼 수가 있어. 아, 또 나왔다.
아, 이거 저 같은 저건가 보네.
약간 달라. 근데 그게 일러스트가 비슷하다고.
비슷한
이 동네 미소녀들 취급 기준은 비슷하지.
카드군.
아, 결국 근데 우리가 찾는 그 카드는 안 나올 것 같아요.
그걸 뭘 찾고 있는데 중요한 거.
아, 필드 마법.
여기 필드 보고 뭐 나오더라?
여기일걸? 그 위벨 그거. 그래. 얘 나오는 거 보면 맞아. 여기 맞아.
아, 뭐 나온다는 것 같다.
나이트메어 스론. 아, 이렇게 내 속을 밝혔으니 이 녀석은 끝내 안 주겠군. 아, 뇌화. 아, 차라리 그냥 뇌화 같은 거 나와버려라.
다른 데 가서 써보게. 정말 뇌화가 저레어로만 나오고 있네. 거짓말은 하지 않았다인가. 정말 거짓말은 하지 않았다인가. 이제 거의 다 까가는데. 뭐지? 내가 아는 짱구 동생은 이렇게 안 생겼는데. 아, 이런, 꼭 보면은 특이한 거 덱 연구할 때 이런 거 한 번씩 언급된단 말이지. 물론 연구 목적이지만. 실용성이 낮다는 거지. 아, 센츄리온. 하여튼 진짜 이상한 거 되게 많아. 아무튼 나는 안 만들 거란 뜻. 와, 그래도 요거 하나 나왔다. 얼티지 저거.
올티 같은데?
얼티야, 얼티. 근데 이번 거 얼티는 왜 이렇게 일러스트가 여기 번들거리냐 이거. 오, 희한한데.
좀 그렇네.
아무튼 찾을 거 나왔다. 기어이 나이트메어스로는 따로 사야 된다는 뜻이지. 천배룡. 아, 천배룡, 뇌화, 요런 거 요런 거 라고 나왔다는 거는 뭐 없어요. 시크릿 울레 얼티 그냥 사이좋게 다 나왔고, 그 필드 마법은 결국 안 나오겠고,
뭐 말이야?
그 울렌가 그럴 거야. 레어도 슈렌가?
원래야?
뭐 아무튼 그래. 뭐 없죠. 없고요.
그런 것 치곤 레어도가 좀 많이 나왔다.
원하는 걸 안 준다는 점에서는 별로 차이 없는 것 같아. 역시 아무것도 없어. special pack 동시에 두 개까지 뿌려야지. 바로 두 번째 통 간다. 하지만 얘도 아무것도 안 줄 거야. 아, 제발. 이런 건 기대를 안 하고 까야 된대. 그래야 좀 좋은 게 나올지도.
그럼 내가 까야 되는 거야, 이거? 나는 아무 기대가 없는데. <laughs> 여기 필요한 카드가 없는데.
너도 열애. 사실 이렇게 말하면서도 나는 엄청 기대하고 있던 거 아닐까? 역시 양반은 못 되는군. 아, 요거도 난 좀 빼놓지, 이런 건.
개몬다이.
나는 좀 쓸 데가 있었어. 죄보. 아, 죄보 많다. 그러고 보니 여기 뭐 죄보 관련 것도 나왔는데 역시 그런 건 또 더럽게 안 줘요.
또 나왔네. 이거 레오도 다르다.
이번 덱은, 이번에 만들 덱은 라이트로드인가? <laughs> 아니, 정확히는 개수에 가깝지, 개수. 블링크업. 꺼져. 안 사. 찾는 거 아니야. 아씨, 차라리 아까랑 통 비슷할 거면 차라리 발드라스나 이런 거 한 장 더 줘라, 씨. 황금개나 한 장 더 주든가. 아, 정말 기대가 안 되는데. 아, 결국은 얘도 안 나왔네. 결국 끝끝내. 아, 얘도 안 나왔어.
아, 그렇네. 보자.
아,
나와라.
응?
통깡을 내가 해주마.
그래? 네가 해볼래? 너가 한다고 해도 별 차이는 없을 거지만. 라고 하면서 내심 기대하는 중.
아, 네가
아이고,
네 운보다 내 운이 좀 더 좋으니까 여기서 내 운으로 바꿔보자.
아이고, 아이고.
이샤.
이미 내가 손대가지고 별 의미 없을걸? 이미 동티가 난 정규 부스터.
아, 나 이거 왜 이러면 안 되냐? 아, 됐다.
그냥 문제는 너 그것 때문에 delay 은근히 걸려.
어차피 영상은 그렇게 크게 그거 안 돼.
그레이브스 common은 참 많이 나오는데 저거 씨, 필드 마법 빼고 다 나오네.
순환하는 중.
필드 마법 나와라. 필드 마법. 한 장이라도 나오면 적당히 빼먹은 것 같긴 한데.
필드마호?
역시 졸도 안 나오죠. 결국 믿을 건 이거야. 아, 자꾸 고민되는데 이거를 그냥 쇼츠 영상용으로 남겨놓을까 말까. 아.
아니면 영상에 올려놓고 쇼츠로 자르던가.
아니야, 그냥 마무리에 넣으면 딱 맞을 것 같아.
그래도 되고.
이게 금이 나와도 기분이 좋을 것이고 똥이 나오면 화려하게 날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는 거지. 마치 트위스티드 페이트처럼. 반짝이는 황금색.
하하, 미네르바 세 개째. <laughs>
야, 정작 라이트로드에도 이거 3장씩 안 들어갈 텐데. <laughs> 거봐, 내가 이미 만진 거라니까. 의미 없어.
아니야, 의미가 있을 수 있어. 아직 많이.
네가 재화를 안 받기 때문에 Recontract Universe 드립도 안 돼. <laughs> 내가 원하는 카드를 내가 창조한다 이것도 안 돼, 넌. 그들이 또 본 사람에 한해서만 가능함.
내가 뽑아주겠어.
아, 은근히 손끝이 안 야무지다니까.
역시 뭐 안 나오죠? 아, 심지어 엔티기어 다크 골렘도 안 나왔어.
어?
<laughs> 그 올렌가 그럴 거야.
울레라고?
아무튼 안 나왔어 지금.
나오긴 나왔다. 니가 봐라. 아닌데? 다른 거네.
아까 봤어.
아, 네.
여기 어디에 또 있어.
레어 다이오가구나.
이거 어차피 링크 번호상, 링크 넘버상 그냥 한 장 들어가면 돼. 얘는 많이 넣기도 힘들어.
쭈쭈쭈루루.
역시 그 필드 마법 안 나오고요.
아니면 황금계는 한 장 더 나와주면 좋게 하겠지. 짠짠짠. 동료예요. 엔틱기어 듀얼.
적어도 한 장 넣을까 말까. 한 지금 열 몇 장씩 본 것 같아. 아무튼 다크 골렘 안 나왔다는 뜻.
씨, 봐버렸다.
뭔데?
원제.
아씨, 얘가 나오긴 나왔네. 반달 이거 살라나? 이거 얼티긴 하네. 요즘 얼티장은 근데 좀 이쁘게 나오긴 한다.
그때는 100.
처리공법이 반대가 됐잖아. 이게 일러스트 쪽에만 이렇게 하던 거에서 이제 그냥 카드 테두리에 이렇게 하는 거. 괜찮은 것 같아. 하지만 원하는 건 역시 안 주지. 그거 지금 품절 대란인데? 그 필드 마법.
아, 그래?
아씨. 이런 걸 여기서 나올 걸 기대 안 하고 샀다가 여기서 나와가지고 괜히 사야 카드가 내장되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가끔.
커맨더.
아, 놀랍게도 아까랑 결과물이 비슷해.
그러게.
놀랍게도 비슷해. <clears throat>
지금 나올 만한 레어도는 다 나온 것 같은데.
이제 큰 기대가 안 된다는 뜻이지.
허허.
둘이 똑같은 통인데?
그러게.
이거 판매처에서 주문 2개 들어왔다.
같은 놈으로 보내. 아이씨, 참.
아무거나 찝어 라고 하지만 괄호치고 적당히 구린 걸로 두 통 보내라는 거지. <laughs> 역시 오늘도 시청자가 승리했구만. 내가 이래가지고 유테크란 걸 안 해요, 소위 말하는.
천배룡.
아, 저 덱 만들 생각 없는데. 왜 자꾸 이런 것만 자꾸 삐질삐질 나오는 거야. 화나게. 뭐야 이거. <laughs> 저리가 이씨.
두두투.
천배룡 이런 거 왜 나오는 거야. 만들 생각 없는데.
어드밴스.
남들 좋아하는 건 이상하게 만들고 싶지 않다고. 아. 이제 몇 통 남았냐? 6팩.
스네이크 아이즈.
얘가 나오기는 했네.
디아벨스타.
아, 이러면 이럴수록 이제 점점 더 안 나오는데. 그 필드 마법.
그렇네. 쭉. 쭉.
하다못해 간드라도 안 나왔어. 파괴령 간드라.
천배룡 파도라.
중. 중, 중, 중. 하하.
사일런트 베이션 제로.
이제 진짜 확률이 <laughs> 없어진 것 같은데.
황금개도 그렇고 이거 배 만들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겠는데?
잠깐만, 이것도 레어도 있는 것 같은데.
슈레네, 슈레.
저도네.
메타트로니오스. 일러스트 보면 센츄리온 같은데? 아닌가? 별로 관심 없고요.
하인로드.
나는 관심 없고요.
짱아.
아, 짱구 동생. 저 짱구 동생 은근히 별로 안 나온다.
다시 등장한 짱아.
뭐지? 보드에 이걸 못 가네.
라이즈로드.
아, 이동.
하하, 나이트메어.
아, 이게 어쨌든 필드 바보 안 나왔다. <laughs> 이게 울레로 나왔다는 건.
마지막이다.
노린 건 하나도 안 나왔다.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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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드라!
나왔다!
<laughs>
예!
간드라 성공.
예! 하지만 결국 필드 마법 안 나왔다. 남은 건 이건데. 남은 건 이건데. 아, 여기서 까봐야지. 귀찮다.
그것 나오나?
나오긴 나와. 이렇게 하면 나와. 첫 번째 건 뭘까요?
짠, 짜라란, 짜라란, 짠, 공작짝, 공작짝, 짜라라라라.
하나, 둘, 아! 두 장째가 됐어. 어디 갔냐?
아까 있지 않았나?
아까 있었어. 여기. 얼티랑 울레로.
그렇다면 두 장째는 내가 시도한다.
차라리 마지막 거니까.
자, 네가 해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보이라 이거지.
아, 그렇게는 하지.
그러니까. 참. 아, 얘 제왕절개 하는 것 같아, 이거. <laughs> 외과의 둘이서.
짠, 짜라란, 짜라란, 짠, 공작짝, 공작짝. 하, 천배력.
사쿠라네?
<laughs> 어?
사쿠라요?
저거다.
쿼식. 아니, 그러니까 난 딱 느꼈어. 아니, 색깔부터 이거 사쿠라인 게. 아니, 천배력 안 만들 거라고! <laughs> 아, 영상 마치겠습니다. 즐거우셨죠? 저는 안 즐겁지만 여러분들이 즐거우면 됐습니다. 그럼 이만.